갓바위. 갓바위는 통일신라시대에 조성된 것으로 추정되며 정식 명칭은 팔공산 관봉석조열의 자상이다. 이 불상이 갓바위로 불리운 이유는 불상의 머리 위에 갓처럼 보이는 널쩍한 돌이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갓바위 부처님은 의현대사가 돌아가신 어머니의 명복을 빌기 위해 조성한 것이라고 합니다. 불상을 만드는 데는 수년이 걸렸는데 겨울에 추울 때는 학들이 날아와 덮어주고 아침 저녁으로 양식을 물어다 주었다고 합니다. 불상을 만드는 봉우리는 거대한 용이 승천하는 기세여서 승천하지 않도록 갓을 씌웠다고 전해집니다. 이 불상은 한 가지 소원만은 들어준다는 영험함이 있으며 국내외 불교신자뿐만 아니라 입시생, 공무원 준비생, 사업가들에게도 인기 있는 기도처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라는 소원을 이루기 위해 정상까지 오르면서 기도를 드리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막상 정상에 올라 갓바위 부처님을 바라보는 순간 그 크기와 위엄에 압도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높은 산정상에서 부처님을 한돌로 깎을 수 있는지 머리에 올려져 있는 갓 모양의 널쩍한 바위는 가히 인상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